총 20문제가 출제됩니다. 시작합니다. 자신의 이름을 오늘만 대충 수습하며 살자로 풀이한 주인공의 이름은 무엇일까? 정답은 오대수. 극중에서 오대수의 어린 딸의 이름은? 정답은 오연희. 납치되기 전 오대수가 딸의 생일 선물로 준비한 것은? 정답은 천사 날개. 비오는 밤 오대수는 이것으로 얼굴을 가린 의문의 남자에게 납치당한다. 이것은 무엇일까? 정답은 보라색 우산. 오대수가 감금된 방에 걸려있는 그림은 벨기에 화가 제임스 앙소르의 작품이다. 눈물을 흘리며 웃고 있는 예수의 얼굴을 표현한 이 작품의 제목은? 정답은 슬퍼하는 남자. 다음은 슬퍼하는 남자 아래에 적힌 엘라 윌콕스의 시 고독의 한 구절이다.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은? 웃어라, 온 세상이 너와 함께 웃을 것이다. 울어라, 괄호, 울게 될 것이다. 정답은 너 혼자만. 오대수는 15년간의 감금 생활 동안 단 한 가지 음식만을 먹게 된다. 무엇일까? 정답은 군만두. 감금 생활 중 오대수는 자신에게 원한을 가질 만한 사람들에 대한 기억을 떠올리고 노트에 적기 시작한다. 노트 표지에 적힌 모든 일은 반드시 바른 길로 돌아간다는 뜻의 사자성어는 무엇일까? 정답은 사필귀정. 탈출을 결심한 오대수는 벽에 구멍을 뚫기 시작한다. 이때 사용한 도구는? 정답은 젓가락. 오대수가 탈출에 성공할 날을 기다리며 생각한 음식 두 가지는? 정답은 김치찌개와 장어구이. 캐리어에서 깨어난 오대수가 처음 마주친 사람은 옥상에서 투신하기 직전의 남자이다. 이 남자가 품에 안고 있던 것은? 정답은 강아지. 풀려난 오대수는 아파트 옥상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온다. 엘리베이터에 함께 탄 여자 사람에게서 그가 빼앗은 물건은? 정답은 선글라스. 일식집 앞에 멈춰서 물고기를 바라보던 오대수에게 노숙자가 건넨 물건 두 가지는?
정답은 지갑과 휴대폰. 미도가 근무하는 일식집의 이름은? 정답은 지중해. 극 중에서 외로움을 상징하는 이 곤충은 실제로 무리와 떨어져 혼자가 되면 고독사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 이 곤충은 무엇일까? 정답은 개미. 복수심에 불타던 오대수는 15년간 먹었던 군만두의 맛을 찾아 청룡이라는 이름을 가진 중국집을 탐문한다. 결국 찾아낸 중국집의 이름은 무엇일까? 정답은 자청룡. 자청룡의 배달원을 쫓아 자신이 갇혀있던 사설 감옥의 위치를 알아낸 오대수는 망설임 없이 그곳에 들어선다. 이때 의자에 앉아있던 조직원이 떨어뜨린 신일숙 작가의 만화책 제목은? 정답은 아르미안의 네 딸들. 미도가 채팅하던 상대의 대화명은? 정답은 에버그린. 미도가 사는 아파트의 이름은? 정답은 응암동 세운아파트. 이우진은 오대수에게 감금의 이유를 찾아낼 기한을 제시한다. 우진의 누나인 이수아의 기일이기도 한 이날은 언제일까? 정답은 7월 5일. 기억에 남는 문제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알찬 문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